자, 이번에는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심층 인터뷰 이어가죠. 아이에셋 이지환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들려주실 건가요?
계속해서 이제 시장의 국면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는데, 이 국면을 이제 어떻게 파악할 것인가라는 부분은 우리가 금리 인상이 이제 추가적으로 1, 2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일단 시장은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일단 마무리 국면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아직까지 금리 인하가 진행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남아 있는데, 그러니까 이 국면을 어떻게 이해하고 투자를 할 것인가라는 부분을 계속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일단 시작을 그 조지 소로스의 재귀성 이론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국면. 네.
그러니까 그 조지 소로스가 이제 시장을 파악하는 그 이론이 있거든요.
어떤 거요? 조지 소로스의 네.
그게 이제 재귀성 이론인데, 이게 어떤 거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뭔가 그 펀더멘탈적인 부분이 중요하지만 실제로 금융시장은 이 펀더멘탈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심리, 어떤 그 시장의 공통된 생각, 요걸 이제 편견이라고 얘기하는데, 대중적인 어떤 편견이 시장을 어떻게 이끌 것인지를 미리 예측해 준다 라는 부분인데, 제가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대 시장의 어떤 매크로한 부분보다는 개별적인 그 종목의 EPS 그리고 이걸 받아들이는 시장의 심리가 중요하다는데, 그걸 이제 어느 정도 체계적으로 인식을 한 부분이다.
네. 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사실 제가 판단할 때도 지금 시장 국면하고 상당히 맞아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난주에 신한에서 레포트에도 나왔더라고요. 요거를 잠깐 보면 지금 시장이 어느 국면에 있냐라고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그 시장이 7월 달에 급격히 무너지지 않으면 저는 이제 오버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걸 이론적으로 조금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네.
그래서 조지 소로스는 이 재귀성 이론이라는 게 뭐 쉽게 말씀드리면 시장의 심리에 따라서 금융시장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라는 부분이고, 이 시장의 대중적인 편견을 파악하면 전반적으로 시장을 미리 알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총 보면 이제 8개 구간으로 나눴는데, 뭐 쉽게 말씀드리면 처음에 추세가 긴가민가, 이게 추세인가 아닌가 하는 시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세를 인식하는 시기가 있는데, 지금 국면이 추세를 인식하는 시기는 이제 조금 넘어서는 순간입니다. 그렇게 이제 추세를 어느 정도 인식하기 시작하면, 근데 중간에 이제 추세를 의심하는 구간이 나오죠. 이게 과연 추세가 될까, 긴가민가 하는 구간. 그래서 이제 그때 반락이 나오는데, 이때 만약에 이제 EPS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면 시장은 이런 이제 반락 구간, 추세 의심 구간을 지나서 제가 말씀드린 이제 overshooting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보면 이제 현재가 그런 추세를 의심하는 구간에 들어와 있다라는 게 이제 이 레포트의 그 주된 그 내용인데, 이게 이제 뭐 추세를 의심하는 구간이든 아니면 overshooting이 나오기 전에 한번 필터링하는 구간이든 시장이 이제 잠시 소강 상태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누가 봐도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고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둘 다 6월달 선물옵션 만기가 지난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조정이 지금 이런 국면이라고 예상을 한다면 우리가 이제 합리적으로 뒤쪽에 한번 overshooting이 나온 구간을 의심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추세를 의심하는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2분기 실적 발표가 크게 나쁘게 나오지 않는다면, 사실 1분기도 워낙 우리가 눈높이를 낮췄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좋게 나왔잖아요. 근데 2분기도 지금 만약에 not bad 수준이 나온다면 이제 이런 그 overshooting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다라고 봐야 되고, 이 EPS가 그렇게 꺾이지 않으면 뒤쪽에 한번 아 이거는 추세가 재확인되었다라는 심리로 한번 시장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구간이다.
이번 실적 시즌 진짜 중요하겠군요.
결국은 이제 그렇죠. 예, 2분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고, 근데 저도 뭐 1분기 실적이 우리가 작년 12월 달에만 하더라도 굉장히 안 좋을 걸 예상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생각보다 물론 이제 눈높이도 많이 낮아졌지만 not bad였는데, 여기도 이제 뒤쪽에 제가 이제 강조드리는 내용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EPS가 상향되지는 않겠지만 시장을 끌고 가는 주된 종목들이 EPS가 상승하면 이런 국면은 특정 섹터에서 한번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아마 지금 시장에 overshooting이 나올까 안 나올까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은 요 재귀성 이론으로 한번 시장을 맞춰 보시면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다.
네. 네.
다만 이제 이게 결국은 어제도 그 FOMC 의사록이 좀 공개가 되면서 경기 침체는 반드시 온다. 다만 이제 그게 마일드하게 올 것이다라는 관점에 어느 정도 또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 이제 그 어느 순간에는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 반영이 될 것이고, 그게 이제 EPS가 그때는 어느 정도 정점을 보이면서 꺾이면 시장은 다시 현실을 자각하면서 꺾이기 좀 시작할 것이다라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제가 1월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부분이 이 뒤쪽을 생각하기보다는 이 앞쪽에 지금 올라가는 부분을 일단 먼저 생각하시라는 부분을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는 반드시 오겠지만 그게 정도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어떻게 올 거냐라는 부분은 아직 예상하기 힘들기 때문에 지금은 통상 이제 금리 인상이 중단되고 금리 인하되기 전까지 한 10개월에서 18개월 정도 기간 동안 S&P 평균으로 8에서 10% 정도 상승을 했는데 그 구간을 수익으로 일단 취하는 게 우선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2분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과거의 사례도 보면 경기가 하강으로 들어가는 구간에서 의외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던 기간이 좀 있습니다. 그때 보면 2008년, 2009년 이때 금융위기 이후에 나왔던 경기 침체 구간에도 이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S&P 500에 나오면서 이게 거의 한 4분기, 5분기 가까이 지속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2020년대 이때도 물론 경기 하강으로 내려갔던 이 구간에도 한 4개월, 4분기 이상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서 지속됐던 구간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제 하락하다가 최근 경기가 침체로 들어가는 좋지 않은 구간으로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통상적으로 모델을 좀 보면 경기가 하강으로 들어간다라는 우려감이 있을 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기본적으로 한 3, 4개월, 적어도 2, 3분기 이상은 이어지더라라는 과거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우리가 생각해보는 경기 사이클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중간에 나와서 경기 인하가 되기 전까지 한 3, 4분기 정도 이어진다면 통상 10개월에서 말씀드렸던 뭐 한 12개월, 18개월 정도의 추가적인 금융시장이 상승하는 시기가 어느 정도 맞아떨어진다.
네. 네.
이렇게 보면 이론적으로도 지금 구간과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면 어쨌든 만약에 이번 분기까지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어느 정도 이어진다라고 하면 우리가 합리적으로 2, 3분기는 더 금융시장이 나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예측을 하셔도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걸 보면서 그 이전에 2010년 이전에 경기가 완전 무너졌을 때와 코로나 때 무너졌을 때와 지금은 완전 좀 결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지금의 경기 침체에 대해서도 뭐 엄청나게 막 쇼크가 오는 게 아니라 마일드하다. 그래서 전 너무 약간 긍정론자인가요?
아니죠.
시장이 그 전과 비교했을 때 경기 침체 뭐 이 정도는 버틸만한 경기 침체 아닌가?
사실 뭐 저도 1월 달부터 <laughs> 계속해서 드렸던 얘기고, 그렇죠.
이런 생각해서 시장 앞으로 더 좋아지는 건가?
예. 특히 이번 FOMC 의사록도 공개된 걸 보면 특히 이제 옐런의 발언이, 옐런 그 파월의 발언이 이걸 보면 분명히 그 두 가지는 항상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나오거든요.
네. 파월 의장.
추가적인 두 차례 정도의 금리 인상과 목표 물가는 2%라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아주 철두철미하게 지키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그렇지만 경기 침체는 오겠지만 경기 침체가 마일드하다.
네. 네.
그리고 이 두 번 직전에 그 파월의 발언에서는 거의 no landing에 가까운 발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면 결국은 우리가 경기 침체 정도를 시장이 어느 정도 반영할 거나 부분은 섣불리 예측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게 만약에 주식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플랜을 가지고 가시는 분이라면 예를 들어서 경기 침체 이후에 주식을 사겠다라고 플랜을 잡았을 때 지금 사는 곳과 경기 침체가 반영된 이후에 사는 것 오히려 그때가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마일드하게 온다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뭐 우리가 시장을 추적해야 되겠지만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약간 아이러니하게 그럼 경기가 하강하는데 어떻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느냐라고 판단을 해보면 과거의 사례를 보면 이게 이제 이해가 좀 됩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하강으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기업 이익이 왜 늘어나냐를 보니까 그때 강력하게 EPS 상승하는 특정 집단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빅테크죠.
네.
근데 과거에도 나스닥 종목들이 주로 이런 부분들이 나왔는데 그거는 시장을 경기를 이겨내는 구조적 상승에 들어가는 섹터가 대부분은 IT 섹터가 가깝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EPS 상승 기업들이 존재했는데 지금은 보면 뭐 빅테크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자본재가 여기 들어갔는데 이게 조금 의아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자본재가 지금 좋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데이터를 보면 IT 자본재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빅테크와 반도체와 IT 자본재가 EPS 상승을 이끌고 있다라는 것과 또 하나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앞전에 말씀드린 좀 전에 말씀드린 조지 소로스의 재귀성 이론과 좀 일통하는데요. 우리가 작년 12월 달에 연말에 산타랠리가 없으면서 상당히 비관적으로 시장을 봤거든요. 그래서 산타랠리도 없다. 내년은 거의 경기 침체로 바로 수직 하강하겠구나라는 부분이었는데, 그러나 이제 과도하게 경기 침체에 대한 전망이 누적되면 오히려 이제 이 과도한 비관이 어느 정도 되돌림 현상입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저는 1분기라고 보거든요. 우리가 1분기에 지표가 최근에 2분기도 마찬가지로 발표되는 걸 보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not bad라는 반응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네.
그게 이제 GDP도 상향되고 특히 고용 지표와 관련된 부분에서도 상당히 not bad라는 반응이 나왔는데, 그거는 우리가 작년과 1분기에 너무 과도하게 recession에 좀 몰입됐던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타깝게 개인 투자들의 그 시장 방향도 물론 이제 빅 테크 종목도 상당히 진입을 했지만 역으로 나스닥 인버스라든지 반도체 인버스에 상당히 몰리는 이제 경향이 나왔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금은 되돌림 현상으로 나오는데, 이 두 가지가 경기 하강을 뚫고 기업이 반등하는 이유라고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국가별로 좀 비교를 해주셨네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보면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그렇다면 어디를 투자처를 좀 꼽아야 되냐라 보면 우리가 에?
결론부터 한번 알려주세요. 결론부터. 어디예요? 어디?
미국과 이제 한국 신흥국 증시가 좀 유리할 것 같고요. 요거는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EPS 반전 상황이 이쪽이 훨씬 큽니다.
네.
특히 2024년으로 갈수록 이제 이 현상이 더 커지는데, 요거로 이제 역으로 GDP 성장률 컨센서스 쪽으로 보면 미국은 지금 현재 보면 2023년도 컨센서스 계속해서 올라가거든요.
네.
GDP가. 그러면 2024년 내년도는 경기 침체 반영이 때문에 어느 세장도 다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정도는 뭐 동일한데, 이제 중국은 지금 보면 컨센서스 올라왔다가 이제 꺾이거든요. 꺾이고 2024년도에 대한 부분은 역시 이제 꺾이고, 우리나라는 보면 올해는 워낙 GDP 예상 성장률 그 부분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컨센서스가.
네.
근데 내년에는 좀 덜 떨어지죠. 근데 요게 이제 EPS 반전으로 보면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래프를 한번 예상을 보시면 상당히 반전이 이제 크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걸 본다면 지금 시장이 1분기에 급격하게 유럽 증시가 좋았고 중국 증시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커졌다가 지금은 미국과 한국을 비롯한 신흥국 증시가 오히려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는 거고, 그거는 글로벌 자금 이동에서도 비슷하게 나오는 현상입니다.
네.
그래서 시장은 이런 정도로 봐야 되는데, 그렇다면 지금 현재 그 시장이 이제 계속해서 불안감을 안고 있는데 우리가 뭘 참고하는 게 좋겠냐라고 보면 저는 이 부분을 좀 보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시장이 지금 조정이 들어갔던 게 6월달 선물옵션 만기 이후에 MSCI rebalancing 거치면서거든요. 그러니까 패시브 자금이 어느 정도 이동이 정리가 되는 시점부터 조정이 들어왔고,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6월달 선물옵션 만기와 6월달 MSCI rebalancing을 거치면서 패시브 자금이 이동되는 기간, 그러니까 결국 펀드가 재편하는 기간 동안의 조정이기 때문에 이게 조정이 굉장히 깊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결국 펀드 재편이 어느 정도 끝나면 조정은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와중에서 시장의 심리가 어디에 기대어 있냐는 선물 옵션 파생 쪽에 포지션을 좀 보시는 게 좀 빠릅니다.
네.
그래서 S&P 500 숏 포지션, 그러니까 하방 쪽으로 베팅하는 숏 포지션을 보면 사실 이게 5월 달까지만 해도 상당히 우려스러웠거든요.
네.
그러니까 숏 포지션 하방에 대한 베팅이 역대급으로 증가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6월 달에 선물 옵션 만기를 거치면서 아주 빠른 속도로 청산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증시는 조정이 받지만 선물 옵션 시장에서 본다면 마지막에 마찬가지로 숏 포지션도 같이 청산이 되기 때문에 이 숏 포지션에 물려있는 주식이 같이 지금 조정되고 있다라고 보면 무조건 조정이 나쁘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결국 이 숏 포지션이 역시 동반적으로 같이 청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은 제가 볼 때 조정으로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을 너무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옆에 이제 빅스 지수를 보시면 역시 20 이하로 지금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내려가고 있죠.
네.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최근 조정을 좀 받더라도 빅스 지수 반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이전 같으면 우리 증시가 작년 같으면 한 일주일만 조정받아도 빅스 지수가, 미국 지수가 굉장히 큰 폭으로 뛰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정 기간이 이어지고 있지만 빅스 지수 반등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얘기하는 20 이하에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정이 아주 하락으로 전환될 만큼 내간을 안고 있다, 이렇게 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작년과는 조정을 받더라도 가장 달라진 부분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상반기에 미국 시장은 나스닥 그리고 빅테크 일부 종목들이 이끌었는데 하반기에도 어떻게 보면 이제 실적을 보면 이들 기업은 이제 뭐 AI 이런 걸 빼고라도 실적이 좋아서 오른 모멘텀도 있었잖아요. 하반기에도 여전히 그런 <laughs> 종목들을 봐야 하는지 뭐 3대 지수를 비교해도 좋고 섹터별로 비교하면은 어느 쪽에 좀 집중한 투자가 필요할까요?
결국은 이제 빅테크 쪽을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다시.
근데 제가 한 달 전부터 조금 추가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빅테크도 당연히 봐야 되지만 그 외 개별적으로 EPS 상승한 종목들도 볼만하다라는 부분을 하는데, 결국은 지금은 빅테크에서도 제가 볼 때 이번 조정을 거치면서 옥석이 좀 가려질 것 같거든요.
네. 음.
예를 든다면 뭐 우리가 빅테크에서 올라왔던 뭐 애플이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조정폭이 제가 볼 때 크지가 않을 것 같고, 테슬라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될 거냐라는 부분을 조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 반대로 이제 뭐 예를 들면 아주 빅테크는 아니죠.
음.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6월 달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시세가 꺾이는 종목들이 꽤 나옵니다.
네.
빅테크에서. 그거는 6월 선물 옵션 만기와 MSCI rebalancing을 거치면서 차익 매물이 완전히 출회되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쪽은 이제 배제를 하고 여전히 이제 차익 매물 출회되지 않는 쪽으로 이제 추리는 작업이 나오는데, 그거는 빅테크를 중심으로 해서 보는 거는 당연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 외에 이제 개별 종목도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상반기 수익률 비교를 좀 해보면 역시 이제 EPS에 이제 좌우돼서 올라간다는 게 확인이 좀 보입니다.
음.
S&P 500이나 나스닥, 다우 지수를 보더라도 작년 상반기, 하반기 그리고 올 상반기 이렇게 보면 EPS guidance 상향되는 게 나스닥이 지금 눈에 띄게 이제 계속해서 증가되는 속도가 굉장히 크죠.
그 다음에 이제 S&P 500 순이고 다우지수는 지금 보면 반전되긴 했지만 오히려 올해보다 내년이 오히려 더 EPS 상향되는 부분이 더 가이던스가 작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시장이 어떻게 될 거냐라는 부분은 여전히 나스닥이 지금 우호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그 옆에 이제 그래프를 봐서 연간 EPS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나스닥과 다우를 비교한 겁니다.
네.
그래서 나스닥에서 다우를 비교해서 어느 정도인가, 이게 올라가면 나스닥이 다우존스보다 우위라는 거거든요.
더 많이.
근데 이걸 보시면 2023년도도 당연히 나스닥이 EPS 상향률이 우위인데 문제는 이제 내년에도 2024년도도 지금 보면 이게 깨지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을 우리가 기대해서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뭐 경기 관련돼 있는 다우 쪽보다는 여전히 성장세 안고 가는 나스닥 쪽이 좀 유리하다라는 게 지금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빅테크가 계속 갈 거냐, 빅테크가 못 가면 어떡할 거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제 빅테크가 못 가면 제가 볼 때 이제 한번 고점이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차라리 인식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마음을 좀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외에도 자본재가 또 좋다라는 말씀해 주셨는데 자본재 지금 이 차트를 보면은 그 자본재가 왜 우수할 수밖에 없는지가 확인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IT가 결국 계속 좋을 거냐 안 좋을 거냐라는 부분을 봤을 때 이 자본재 주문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우리가 지금 굉장히 그 바닥권에 와 있는 반도체라든지 이런 쪽에서 추가로 나빠질 거냐 안 나빠질 거냐를 볼 때 뭐 CAPEX라든지 여러 가지 그 자료를 보는데, 이 IT 자본재 주문을 보시면은 이게 월별로 1월, 2월, 3월, 4월, 5월별로 연간에 대한 비교를 이렇게 해서 나타냈는데, 지금도 보시면은 여전히 IT 자본재에 대한 주문이 상당한 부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양호하게. 그러니까 이걸 본다면은 IT가 그냥 거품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올랐다기보다는 상당히 구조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또 반증도 됩니다. 그래서 섣불리 이제 이쪽 빅테크가 주가의 괴리감이 좀 있다고 해서 고점을 받아서 꺾일 거라고 보기는 상당히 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 IT의 구조적 성장성, 결국은 금리 인상이 중단됐을 때 그 시장을 이끌고 갔던 중심 섹터가 시장의 그 하강을 이겨내는 구조적인 성장성을 가진 섹터인데, 그거는 IT가 지금은 단연 앞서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제가 이제 IT 외에 그 강조드렸던 종목들이나 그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EPS 상향되는 부분들을 좀 보면, 만약에 여러 가지 이런 매크로한 부분들을 참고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라고 보면 저는 이 네 종목에 좀 집중해서 팔로우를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네 종목이 우리가 이제 빅테크라고 통칭 그 이야기를 하지만 엔비디아나 테슬라, 애플 그리고 카니발 이 네 개 종목을 좀 집중하시면 좋겠는데요.
카니발이 들어가 있어요.
충분히 좋죠.
엔비디아는 알고 계신 대로 AI 반도체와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지난번 과거의 사례를 보면 경기가 침체되는데도 불구하고 상승했던 섹터, 그리고 경기가 생각보다 마일드하게 recession 돼서 오히려 치고 나갔을 때 섹터 보면 거의 IT가 집중되는데, 저도 이제 궁금했었거든요. 과연 이번에 만약에 IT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떤 이유로 올라갈까라고 했는데, 그거는 저는 이제 전기차 쪽을 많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게 올달에 AI 반도체라는 게 확 치고 나면서 아, 역시 역사적으로 보면 뭔가 이런 부분이 나오는구나라는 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AI 반도체를 끌고 간다라는 부분에서는 변함이 없고, 그다음에 테슬라가 전기차와 관련된 부분 역시 주도 섹터를 끌고 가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투자자분들이 엔비디아나 테슬라에 많이 몰려있을 때 의외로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 애플에서 상당한 수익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애플을 들고 이게 과연 필수 소비재일까, 경기 소비재일까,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데, 이걸 지금 사용하는 그 빈도를 보면 필수 소비재, 어떻게 보면 이 모바일이랑 관련된 부분을 보면 경기 소비재인데, 어쨌든 우리가 가장 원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테슬라나 애플은 사실 경기 소비재 정점에 있는, 자동차와 가전, 모바일은 경기 소비재 정점에 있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시세를 낼 수 있냐 여부를 좀 역시 봐야 되고, 또 한 가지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카니발이라는 종목을 제가 작년 12월 달부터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이게 팬데믹을 거치면서 가장 피해가 컸던 경기 민감주 섹터입니다.
네.
그러니까 크루즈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알고 계신 것처럼 코로나 때 크루즈는 거의 뭐 우리가 속된 말로 하면 쑥대밭이었잖아요.
크루즈 타고 막 갇혀 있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죠. 일본의 배가 뭐 크루즈에 뭐 몇백 명이 지금 감염되는데 정박도 안 시켜주고 이래서 우리가 공포스러운 때 봤을 때 그 정점에 있던 게 바로 크루즈인데, 이 카니발이 지금 우리가 엔비디아나 테슬라도 많이 상승했지만 올 초에 저점 대비로 하면 300% 이상 수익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시장을 계속해서 끌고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각 섹터에서 지금 말씀드렸던 경기가 하강에도 불구하고 EPS가 좋아질 거라는 기업들, 여기는 EPS가 좋은데 더 좋아지는 level up 종목들이 있고, EPS가 더 이상 나빠질 수 없어서 turnaround하는 카니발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네 종목들이 시세가 꺾이지 않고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여부를 보고, 과연 여기서 만약에 이번 조정을 거치면서 꺾인다면 어디가 꺾이고 어디가 계속 가는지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지금 7월 달에 잘 관찰하는 시기. 그래서 우리가 조지 소로스의 재귀성 이론을 보면 지금이 합리적으로 이게 추세를 의심하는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 추세는 의심 구간이 끝나고 나면 또다시 확신에 의해서 오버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간이 살짝 여유가 있어서 우리 주영민 님이 올려주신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굉장히 기본적인 <laughs> 질문인데, 도운 누님이라고 하셨어요? 제가 누나인가요? <laughs> 예, 경기 침체와 이 주가 지수 간의 상관관계를 설명을 좀 해달라. 개인 투자자가 이 침체가 올지 안 올지에 대해서 왜 알아야 할까요? 주식 때문인지 아니면 우리가 그냥 일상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인지 둘 다죠.
둘 다죠. 둘 다고 제가 그 연초에 요 부분을 굉장히 강조드렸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작년에 이제 경기가 금리 인상이 이제 중단될 가능성이 높다.
네.
심지어 뭐 금리 인하까지 섣불리 예측했을 때 시기에서 보통은 금리 인상이 중단되면 바로 경기 침체로 넘어간다라는 그런 인식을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금리 인상이 중단되면 경기 침체로 넘어가기까지 통상적으로 걸리는 시간이 보통은 18개월입니다. 보통 18개월이고 그럼 그 18개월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주가가 보통 90% 이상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내년에 경기 침체로 바로 갈 걸로 예상하지 말고 10개월 이상은 주가가 상승한다는 걸 가정하고, 그래서 1월 달부터 절대 숏 포지션 들어가시지 마시고 상방적 베팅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강조됐던 부분인데, 그러면 통상적으로 경기 침체 들어가기 어느 정도 한 분기 정도 전에 주가는 보통 꺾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짧게는 10개월, 길게는 18개월 이후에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거보다 한 분기 전에 금융시장이 꺾인다라고 보면, 우리가 만약에 통상적으로 얘기하면 그 금융시장이 꺾이는 거는 빨라야 사실은 이론적으로 본다면 올 4분기 정도 아니면 내년 1분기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요걸 좀 감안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지금 경기 침체 부분에서 파월이 강조하는 부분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파월은 굉장히 냉소적이고 왔다 갔다 하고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지만 이 금리와 관련된 부분에서 경기에 대한 부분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금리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항상 2% 그리고 두 번 정도의 요거는 결국은 이제 그 시장 오버슈팅을 막겠다는 부분이지만 경기 침체에 대해서는 그 마일드 아니면 거의 no landing에 가까운 발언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걸 본다면 저도 고민하는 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지금 말고 경기 침체 이후를 공략하세요라는 것과 지금이라도 먼저 들어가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라는 부분을 볼 때 이번 경기 침체는 지금 주식을 일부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기 침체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는 부분은 이전에 5번 사례가 있었고 그 5번 사례 중에서 4번이 IT주가 영향을 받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있겠죠.
네. 상반기가 경기 침체라고는 볼 수 없죠. 이런 지표들을 보면, 그러니까 이전 대비해서 GDP나 이런 기준을 봤을 때는 약간 둔화되기는 했지만 이거를 침체라고 보진 않았고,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 전미 경제인 협회인가요?
그렇죠.
거기에서는 <laughs> 마이너스 났는데도 기술적 침체다 이런 단어들만 살짝 나왔었고요.
네, 거기서 NARB에서 보면 예, 보통 이제 우리가 GDP 역성장이 2번 이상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건 좀 고전적이고요.
네.
최근에는 말씀드린 대로 미국의 경기침체위원회 여기 판단해서 보통은 뭐 2개, 3개 이상 마이너스가 역성장이 2분기 연속 나야 되고, 특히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severe한 경우가 나오는 거는 보통 6개 이상, 6개 이상이 2분기 연속 마이너스가 났을 때 severe한 현상을 가는데, 지금은 하나 정도가 마이너스가 났다 안 났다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경기 침체 완전히 들어왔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좀 어렵죠.
네. 네. 네.
맞아요. 우리 경기 침체, 뭐 아래 공포, recession 온다. 작년부터 워낙에 겁을 줘서 저도 어제 저희가 퇴근길 라이브에서 하반기 시장에 대한 전망에 관련한 대토론을 나눴는데 그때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 올해 시장이 뭐 경기가 침체라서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했는데 우리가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AI 광풍이 불면서 이렇게 시장 끌어올릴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이제 매크로 변수나 전체 거시경제도 확인해야 되지만 이런 시장 안에서 새롭게 발생이 되는 모멘텀도 충분히 이런 경기 침체의 그림자를 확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다 봐야 합니다. 다 봐야 해서 우리는 바쁘고 그래서 매일매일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을 챙겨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심층 인터뷰 함께 했고요. ISN 이지환 대표 함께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AI로 달궈진 미국 증시에서 AI만 관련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해도 될까? 이번 미주미 세미나에서는 AI 산업 분류 및 감별 노하우를 소개함으로써 당신의 투자 안목에 힘을 실어드립니다. 더불어 미국 증시를 주도할 트렌드와 성장주 투자 종목을 찾는 노하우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미주미 카페를 참고하세요.